운동하셨던 건가요?
아, 네. 좀 탄탄하게
혹시 만져봐도 되나요?
여기 한번.
진짜? 약간 어깨에 약간 미쳐요, 약간.
어, 아, 네. 아, 어깨가 조금.
어머!
오늘 또 이렇게 주말 저녁인데 혹시 끝나고 뭐 하세요?
도통 풀리지 않을 땐 신통. 여러분들 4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희는 1대1 데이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우리 채은님과 깜찍이님 서로 정말 솔직하게 1대1 이 공간 속에서 한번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. 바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
혹시 선택될 줄 알으셨는지.
아, 근데 전 진짜 몰랐어요. 왜냐면은 그 제 옆에 계신 미카엘님을 보는 그 눈빛이 너무 남달라가지고 전 진짜 제가 될 줄은 몰랐는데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네. 아, 아, 아. 사주 혹시 좋아하세요?
원래는 이제 사주에 관심이 좀 없었다가 좀 최근에 제가 일하는 그 직업을 바꾼 지 얼마 안 돼서, 네, 직업을 바꾼 지 얼마 안 되면 좀 이제 미래에 대한 걱정이 있기 때문에 좀 사주에 관심이 생겨서 가봐야지 하곤 있었는데 이게 마침 또 이제 사주랑 연관돼서 이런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, 오! 혹시 연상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?
제가 또 연상 킬러여가지고.
아,
아, 또 공교롭게도 여지껏 만난 분들이 대부분 연상이셔서 네, 네, 맞습니다.
아, 예, 예. 아, 연상, 아, 대부분. 음.
반대로 좀 연하는 괜찮으세요?
제가 근데 연상을 거의 저도 많이 만났다 보니까 연하 만나고 싶어요.
아,
연하 만나본 적은 있는데 나이 차이가 너무 조금 나거나 아니면 아예 이렇게 좀 나거나 이랬어가지고 또 어렸을 때는 또 어리니까 약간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 한두 살 먹으면서 좀 연하 만나보고 싶다 <laughs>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
네. 어땠어요? 그렇죠. 뭐 지금 나이에 두 살은
친구지!
일 수도 있고 뭐 여러 분위기를 낼 수 있는, 네, 그렇죠.
친구지! 에, 그쵸, 그쵸, 그쵸. 혹시 이렇게 연애하면 좀 리드하는 스타일이세요? 아니면 좀 이렇게 맞추고 뭐 이렇게 이런 스타일이세요?
좀 낮이랑 밤이랑 좀 다르긴 한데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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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까 어떤
그건 좀 상상에 맡길게요.
여기 불 좀 꺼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아, 좋다.
좀 어떤 스타일이에요? 좀 리드하는 스타일이에요? 혹은 리드를 당하는 스타일이에요?
저는 리드하면서 리드를 당해요.
오,
원하는 바가 있으면 이렇게 리드를 하다가 상대방이 좀 원하는 게 있다면 맞춰주고 그런 것 같은데요.
오. 낮과 밤이 좀 다르거나 그러지는.
아, 그냥 약간 저녁은 무조건 져줘야죠. <laughs> 저녁은 무조건 져줘야지. 그럼.
좀 더운 것 같아요. 네.
예, 그 원래 그럼 하셨던 일은 어떤 일?
아, 저는 원래 이제 헬스 트레이너 일을 조금 오래 했고요. 지금도 이제 간간히 운동을 하면서 기존에 했던 분들이랑은 수업을 하고 있고, 그 외에는 거의 다 이제 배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운동 하셨었던 건가요?
아, 네.
그 혹시 만져봐도 되나요?
좀 탄탄하게 여기 한번.
진짜? 아, 너무 좋은데요? 저 운동이 필요해가지고 제가 최근에 운동을 시작했어요.
아, 아, 어떤 운동 시작했어요?
그 요가랑 필라테스 시작했는데.
네. 필라테스 진짜 잘 어울리세요.
아, 정말요?
네. 요가도 좋은데 좀 헬스도 또 같이 하면은,
<laughs> 혹시 저기 저한테 회원권 파시는 거 아니죠?
아니 그런 건 아니고 진짜 다른 의도는 없고 요 거북목이 살짝, 그쵸?
어, 맞아요. 제가 좀 바스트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는 게 있어서.
아, 또 여성분들은 또 아무래도
네, 제가 또 유달리.
그래서 요런 좀 이렇게 열어주는 운동들 많이 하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
아,
남자를 볼 때 좀 어디를 좀 집중적으로 보는 곳이 있으세요?
저 어깨 많이 봐요.
어깨.
약간 어깨에 약간 미쳐요, 약간.
아, 아, 네. 아, 어깨가 조금.
어머! 약간 나를 지켜줄 수 있을 것 같고, 약간 제가 키가 많이 작다 보니까 품 안에 탁 들어가고 싶은 느낌?
네. 어,
아까 전에 제가 사실 그 가족관계, 이제 형제관계를 여쭤봤던 이유가 아까 여동생 있다고 하셨나요?
네. 맞아요.
예, 이렇게 다르시더라고요.
여동생 있어요.
그 형제가 있는 거랑 남매가 있는 거랑 또 달라가지고 동생이랑 사이는 좀 좋으신 편이에요.
맞아요. 없으신 분도 있고. 크게 나쁘지도 않고, 막 그렇다고 좋지도 않고, 그냥 이제, 그냥 일반적인 동생, 오빠?
아, 아,
네. 형제가 있으세요?
아, 저 위아래도 다 남자예요.
아, 그러면 둘째?
그래서 내 둘째 혼자 여잔데 어렸을 때 이제 좀 이렇게 인형놀이를 하고 놀기도 했지만 거의 오빠 따라다니면서 이제 축구 차고 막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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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.
따라다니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좀 활동적으로 어렸을 때 좀 많이 하다 보니까
아까 말씀은 안 드렸는데 또 제 이상형 중에 하나가 좀 활동적인 여자를 좀.
나 완전 활동적이야.
그러면은 남자친구분이랑 좀 같이 운동하거나 그런 것도 좋아해요?
너무 좋아해요. 그러니까 저를 조금 이끌어줬으면 좋겠어요.
오,
예를 들면 제가 이제 하는 일이 방송 일을 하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걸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어요. 취미 같은 거라든지 내가 보고 배울 수 있는 게 있으면.
음, 음, 오. 이제 가을이니까 또 등산하기 좋은 날씨잖아요.
네. 아, 네네네.
시간 맞으시면 등산 같은 것도 괜찮죠?
아, 너무 좋아요. 맨 위에서 막걸리
아, 술 좋아하세요?
아, 술 좋아하는데 잘 못 마셔요.
그러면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?
저 주량이 한 병 반? 한 병 반?
그래도 꽤 잘 드시네요.
근데 그때그때 약간 컨디션에 따라 달라가지고.
아, 저도 한 두 병 정도 마시거든요.
오, 잘 드시네요.
네, 오늘 또 이렇게 주말 저녁인데 혹시 끝나고 뭐 하세요?
끝나고요. 혹시 MC님, 저 혹시 바꿔도 되나요?
예.
그 상대분을 혹시 바꿀 수 있나요?
어,
아니, 너무 마음에 드는데 빈님이 아니신 것 같아가지고 혹시 다른 한 분만 더 볼 수 없는지.
예. 아. 네, 잠시만요. 이게 돌발 상황인데요. 이제 계속 데이트를 지금까지 진행을 잘 해오셨는데 변경하시겠다는 말씀이신.
네, 빈님이 아니신 것 같아요.
저 맞는 것 같은데?
그럼 혹시 B님이라고 생각되시는 분이 혹시 어떤 분이시네?
아, 저 제이님이랑 한번 얘기해보고 싶어서.
아, 제이님.
네네네.
네, 그럼 제이님이 이제 B님에 더 가까운 것 같다. B나.
네.
예.
아니에요.
자, 우리 깜찍이님 아니라고 하고, 네.
아닌가?
아니에요.
자, 일단 좋습니다.
아닌가?
이제 뭐 채은님의 이제 본인의 생각이 제일 중요한 것 같으니까 일단 저희가 그러면요. 저기 대표님 혹시 제이님 그 어떻게 데이트 가능하실까요?
괜찮나요?
괜찮나요? 가능해요? 아, 좋습니다. 자, 그럼 저기 그러면요. 우리 이어서 제이님과의 데이트는요. 5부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5부. 도통 풀리지 않을 땐 신통.